안녕하세요. 예전에는 라디오를 자주 들었는데 요즘에는 여기서 사연 듣는 재미에 푹 빠져 살아요. 저도 용기 내서 제가 겪은 사연 한번 공유해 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들어주세요. 저에게는 현재 1년간 만나온 남자친구 희준 씨가 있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4살 많고 현재 모 문화센터에서 수영 강사로 일하고 있어요. 만나게 된 계기는 특별하지 않아요. 제가 그 문화센터의 회원이었거든요. 오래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성실하고 자상한 사람이지요. 새벽 6시에 수영에 가면 생각보다 나이 지긋하신 어머님들이 많이 오세요. 저는 그중 유일한 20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강사인 오빠 입장에서도 눈에 띄었겠지요. 처음에는 회원과 강사로서 간단하게 인사 정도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 보니 따로 연락도 주고 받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언젠가부터 우리가 결혼하면 이라고 이야기를 해대던 오빠와 달리 저는 결혼 생각이 없었어요. 그건 바로 저희 엄마를 위해서였지요. 사실 제 나이 10살 때 엄마와 아빠는 이혼하셨어요. 동네 어른들 말씀에 의하면 아빠가 그때 동네에 혼자 살던 젊은 여자랑 바람이 나서 그렇다더라고요. 그 이후로 아빠는 지금까지 소식 한 번 없으시고 양육비 한 번 보내주신 적도 없으세요. 게다가 아빠가 떠나신 직후 당시 엄마는 저를 데리고 반지하 월세방에서 생활하시고 계셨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했다나 봐요. 결국 올려줄 돈이 없었던 엄마는 저를 데리고 살던 집에서 쫓겨나듯 나와야만 했고 그 이후로 저를 데리고 숙식이 되는 식당에서 지내게 되셨지요. 아무튼 이렇게 짧게 줄여서 이야기했지만 얼마나 많은 서름과 힘든 일을 겪어오셨는지 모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엄마는 아파도 병원 한번 제대로 못 가시고 여태껏 힘들게 저를 위해 살아오셨어요. 그리고 저도 그에 보답하고자 죽기 살기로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네요. 여담이지만 치과는 정말 돈이 없으면 못 가는 거나 마찬가지더라고요. 그걸 깨달았을 때 무조건 치대를 가겠다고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치과를 개원하면 꼭 문턱이 낮아서 누구나 드나들 수 있는 치과를 차려야겠다는 다짐을 했지요. 그렇지만 막상 치대를 졸업하니 이제 개원하는 게 일이더라고요. 페이닥터도 생각했지만 그러면 또 너무 일에만 매달려 살아야 하는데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다른 친구들처럼 집이 부유해서 혼자 병원을 차릴 형편도 아니었고요. 게다가 요즘 치과가 워낙 많다 보니까 시설이나 환경을 갖춰놓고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이리저리 궁리하고 고민한 끝에 동기 2명과 동업하는 형태로 치과를 개원하기로 했어요. 다행스럽게도 저희 엄마도 의사 실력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아무래도 겉모습도 많이 보지 않냐면서 외형과 설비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한다는 점에 동의하시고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노후자금 탈탈 털어서 개원에 보태주셨지요. 사실 대학 졸업하면서 다시는 엄마한테 부담 주지 않겠다고 스스로 몇 번이고 결심을 했는데 또 이렇게 도움을 받게 되니 얼마나 죄송스럽고 면목이 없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 돈 받으면서 제가 엄마한테 약속을 드렸어요. 앞으로 한 달에 얼마를 벌건 제가 무조건 절반을 드리겠다고요. 그 이야기 하자마자 엄마는 펄쩍 뛰시면서 그럴 필요 없다고 절대로 그러지 말라고 하셨는데 저도 한 고집 하거든요. 제가 일단 엄마 돈 다 갚을 때까지는 그렇게 하고 다 갚고 나더라도 한 달에 얼마씩 꼭 드리겠다고요. 이자라 생각하시고 그냥 받으시라 했어요. 엄마 좋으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제 마음 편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라고요. 할 수만 있다면 이제부터는 돈으로 엄마를 풍족하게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동안 못하고 사신 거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누리시면서 사실 수 있게 말이지요. 그래서 오빠가 결혼하자고 했을 때 솔직히 많이 당황스러웠지요. 무작정 결혼하기 싫다고 말하면 오빠가 행여나 이상한 오해할까 싶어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오빠도 내 사정 알다시피 이제 막 병원을 개업했고 엄마한테 돈도 갚아야 한다고요. 그리고 당분간은 엄마랑 시간을 보냈는데 집중하고 싶다고요. 오빠도 제가 수입의 일정 부분을 엄마한테 드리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게 반이었는지는 몰랐어요. 그래서인지 제가 액수를 이야기했을 때 깜짝 놀라더군요. 하지만 남자친구도 이내 그럴 수밖에 없는 제 이유에 수긍하곤 자기가 더 잘하겠다며 좋게 좋게 이야기가 끝났어요. 그런데 다음 날 남자친구가 점심이나 같이 하자며 병원을 찾아왔어요. 다행히 예약 환자가 없어서 남자친구와 여유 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남자친구는 주저하더니 조심스레 다시 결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저는 그날 이야기가 어느 정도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지요. 제가 다시 한번 결혼은 천천히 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니까 남자친구가 엄마한테 돈 드리는 거랑 결혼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당장은 엄마와 병원 두 가지에만 신경 쓰기에도 벅차다고 이야기했어요. 오빠랑 만나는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연애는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지 않냐. 하지만 결혼은 조절이라는 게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자 오빠는 정말 돈 들이는 것 때문에 제가 결혼을 주저하는 거면 자기가 그거 대해선 일체 반론하지 않겠으니 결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오빠는 하루빨리 저와 결혼해서 알콩달콩 살고 싶다고 말이지요.
그래서 저는 내친 김에 저는 결혼해서 엄마를 모시고 살고 싶다고 말했어요. 모시고 사는 게 어려우면 혼자가 되는 엄마의 주변에다가 집을 얻고 싶다고요. 그러자 오빠의 표정이 좀 굳어지더라고요. 오빠도 내심 오빠 부모님 모시고 살고 싶었나 봐요. 저도 물론 그 마음 이해는 하지만 제 코가 석자인 사정인지라 혼자 사시는 엄마 두고 양쪽 다 계신 오빠 부모님 모시고는 못 살 것 같다고 솔직히 말했어요. 그러자 오빠가 한다는 말이 자기가 부모님을 모시지 않으면 집은 어떻게 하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인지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들어보니 오빠 말인즉슨 오빠가 부모님을 모시지 않으면 유산을 한 푼도 주지 않겠다고 하셨대요. 그리고 오빠는 지금 모아둔 돈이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오빠는 제가 알기로 월 250 정도 벌고 있는데 씀씀이가 아주 커요. 외제차를 리스로 몰고 신발은 카드 할부로 명품 사는 걸 주저하지 않아요. 제가 한 번은 그 점에 대해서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했더니 이 정도도 안 하면 고객들이 자기에 대해서 신뢰감을 느끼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본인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었고 무엇보다 오빠가 오빠 돈을 쓰는 거니까 제가 더 이상 뭐라고 할 권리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와서 모아둔 돈이 없다고 하니 좀 답답하긴 하더라고요. 모아둔 돈도 하나도 없으면서 결혼하자고 하는 오빠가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뭐 저 역시 오빠 부모님, 그러니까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생각도 없으면서 도움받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럼 일단 월세로 오피스텔 하나 구해서 거기서 시작하자고 했지요. 오빠는 그래도 주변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어떻게 오피스텔에서 시작을 하냐고 묻더라고요. 내심 제가 대출받기를 원하는 것 같았지만 저는 그럴 필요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못 알아들은 척했어요. 저는 그리고 결혼 비용은 반반 부담하자고 말했어요. 최대한 검소하게 하자고요. 그러자 오빠가 한다는 말이 주변 사람들이 자기 여자친구가 치과 의사라는 거 다 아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묻더군요. 사실 여기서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말 나온 김에 결혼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지요. 이야기가 생각보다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병원에 전화해 오늘 못 들어갈 것 같다고 양해를 구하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빠는 그럼 자기가 결혼해서 자기 부모님 모시고 사는 건 포기할 테니 대신 장남으로서 용돈 좀 많이 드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에 150만 원씩 드리고 싶다고 하기에 그럼 그렇게 하자고 제가 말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럼 한 달에 300씩 양가 용돈으로 나가니까 우리 둘 다 열심히 벌어야겠다고 말하자 오빠는 왜 300이냐고 되묻더라고요. 왜 친정에다가도 150을 또 드리냐고 묻는 오빠한테 저는 어이가 없어서 그럼 오빠 부모님한테만 용돈 드리냐고 물었지요. 사실 오빠 반응에 제가 순간 좀 발끈했어요. 그걸 눈치를 챈 건지 못 챈 건지 오빠는 아니, 너가 버는 월급의 절반을 장모님한테 드릴 예정이라면서 용돈까지 굳이 드려야 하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황당하기도 하고 짜증도 났지만 다시 한번 천천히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내가 드리는 월급의 절반은 엄마한테 빌린 돈을 상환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그냥 처음부터 엄마 돈이라고 용돈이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용돈은 따로 드려야 한다고요. 그러자 오빠가 한다는 말이 어차피 월급의 절반을 드리면 혼자서 쓰기 넉넉하실 텐데 아파트 한 채 없이 시작하는 신혼부부가 그렇게까지 챙겨드려야 하냐고 묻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제 가슴 한구석이 싸해지더라고요. 모아둔 돈도 없는 사람이 용돈을 150만 원씩 드리자는 건 어디서 나온 생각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 오빠한테 그럼 내 월급, 오빠 월급 서로 따로 관리하자고 했어요. 오빠가 시댁에 100만 원을 드리던 200만 원을 드리던 전 상관하지 않겠다고요. 대신 생활비만 한 달에 반만씩 부담하고 그 외에 예를 들어 경조사비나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도 그때그때 정확하게 반만 부담하자고요. 그리고 그 외 나머지 부분은 각자 알아서 하자고 말했어요. 사실 요즘은 맞벌이하는 젊은 부부들이 그렇게들 많이 한다고 들었거든요. 실제로 제 주변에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물론 솔직히 저랑 오빠랑 둘의 수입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었고 그걸로 행여나 오빠 기죽이는 일 없게 하려고 한 번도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한 적은 없었어요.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어쩌면 내가 부담이 더 클 수도 있겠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오빠가 저희 엄마에게 드리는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알게 되니까 무조건 맞춰주고 이해해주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랑 나랑 돈에 대해서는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으니 그렇게 하는 편이 좋겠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 그러자 오빠는 순간 버럭하면서 어떻게 부부 사이에 돈을 각자 관리하냐면서 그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럴 거면 왜 결혼을 하냐고, 결혼한 사이에서는 믿고 내 거라는 게 따로 없는 거라고 말을 하더군요. 솔직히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우리 엄마 용돈 주는 건 아까우면서 내 돈도 자기 돈이라고 한다는 게. 아무튼 일단은 머리도 너무 복잡하고 해서 오빠한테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하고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문자 한 통을 보냈어요. 우리 결혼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고 말이지요. 생각이 복잡하니까 당분간은 연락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그러자 바로 전화가 왔는데 왠지 머리만 더 아파질 것 같아서 안 받았어요. 그러자 전화기에 말 그대로 불이 나게 계속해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하나도 받지 않다가 전화기가 잠잠해졌을 무렵 다시 한번 문자를 보냈어요. 우리 엄마한테 용돈 줄 생각도 없는 남자랑 결혼할 이유가 없는 것 같다고요. 게다가 생각할수록 직장까지 불이 나게 쫓아와 내 시간 뺏고 돈 이야기만 하다 간 게 얄밉기도 하더라고요. 그러자 오빠가 집 앞으로 찾아와 자기가 정말 큰 실수를 했다며 생각이 짧았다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친정 어머니께도 똑같이 용돈 드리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에 넘어가서 오빠를 받아주는 게 아니었는데 그 순간에는 저도 오빠가 너무 매달리니까 한번 믿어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 물론 오빠는 그 기회도 날려버렸지만요. 결국 우리는 서로 조금씩 양보한다는 전제하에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국 상견례 자리에서 이 결혼 못한다고 뛰쳐나왔어요. 일반적인 상견례 자리에서 나올 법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 중에 예비 시어머니, 그러니까 오빠의 어머니께서 하나둘씩 트집을 잡으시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일단 저희가 월세로 살기로 한 것부터 문제를 삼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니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능력되면 대출받아 아파트 들어가면 좀 좋지 않냐면서 저를 흘겨보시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그런 건 애들도 아니고 다 큰 성인들이 알아서 계획하겠지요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아니 대출받아서 아파트 사면 집값 오를 거고 그러면 재산되고 좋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깊은 한숨 끝에 그럼 제가 알아보겠다고 하자 하게 되면 명의는 오빠 명의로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대출을 받는데 왜 오빠 명의로 하나요라고 물었지요. 그러자 원래 큰 계약은 남자 이름으로 하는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어이가 없었는데 한술 더 떠서는 집안 경조사 날짜, 재사 날짜 적힌 종이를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저는 나도 이제 가족이니까 알아두라고 주시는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무리 병원 일이 바빠도 거기 적힌 날짜는 잊지 말고 다 챙겨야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예단 얘기가 나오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어이가 없어서 헛 웃음이 나오는데 일단 예단으로 1억을 요구하더라고요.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막말로 오빠가 집을 해오는 것도 아니고 직장이 탄탄한 것도 아닌데 말이지요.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몇백짜리 밍크코트를 사주고 시누한테는 명품 가방 하나를 해주고 시누가 현재 살고 있는 집 부엌을 리모델링 해주고 침대를 바꿔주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요구하시더라고요. 결국 저희 엄마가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아들 가진 유세 들어만 봤지 이런 경우는 처음 봤다고 말이지요. 저 역시 도저히 짜증이 나서 엄마한테 일어나시라고 하고 저도 같이 일어나서 그냥 저 이 결혼 안 할게요. 이러고 나와버렸네요. 이튿날 오빠가 또 병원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저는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해서 병원 앞 카페에 가 있으라고 했어요. 카페로 가니 오빠와 함께 어머님도 나와 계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제게 어제 일은 너도 실수한 거 알지라면서 그래도 우리 아들이 하도 너 아니면 안 된다고 해서 우리 쪽에서 없던 일이다 이해하고 넘어가기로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벙찐 표정으로 어머님, 어제 제 얘기 못 들으셨냐고 저 이 결혼 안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양쪽 집안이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되는데 이건 뭐 정신적인 면도 경제적인 면도 하나도 비슷한 구석이 없으니 앞으로 맞춰가며 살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안 되겠다고 했지요. 솔직히 이때는 저도 더 이상 예의 차리고 할 정신도 없었어요. 오빠한테도 터놓고 말했지요. 오빠도 정신 차리고 살아. 솔직히 오빠 나이가 지금 32인데 모아둔 돈도 하나도 없으면서 그렇게 외제차 타고 할부로 명품 사고 할 때야 지금? 하루빨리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부모님한테 용돈 150씩 드리고 살 거면 정신 차리고 알뜰살뜰하게 살라고 하자. 오빠는 저를 붙잡고는 자긴 나 없으면 못 산다면서 다 제가 하자는 대로 할 테니 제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오빠가 그저 나를 지갑이나 ATM 정도로만 생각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해하고 넘어간다고 해도 어느 순간 또 제가 친정에 뭐 조금이라도 하면 노발대발 할 것 같고 저도 오빠 쪽에서 요구하는 거 다 해낼 자신도 없고요.
그래서 냉정하게 우린 인연이 아닌 것 같다고 서로 어울리는 짝 만나자고 뒤돌아섰어요. 뒤통수에는 오빠와 오빠의 엄마가 서로를 탓하며 왈가왈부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제가 신경 쓸 바인가요? 그리고 헤어진 지 한 달쯤 지났을 무렵 우연히 그 사람의 소식을 알게 되었어요. 저랑 헤어지기가 무섭게 오빠 어머님이 오빠를 결혼 중매회사에다가 등록했다나 봐요. 그러면서 자기 아들은 의사급 여자 아니면 안 만난다고, 전에 만나던 여자도 치과 의사였다고 하더래요. 헤어지고 다른 여자를 찾으면서 저랑 사귄 걸 마치 대단한 자랑거리인 양 삼는다는 게 너무 웃기고 어이없더라고요. 결국에 그 사람은 제가 아니라 제 직업을 사랑했던 건가 봐요. 결혼했다 이혼하는 것보다 이렇게 먼저 알게 돼서 헤어져서 100번 1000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당분간은 저도 병원이라고 엄마한테만 집중하면서 지내려고요. 언젠가 때가 되면 진정한 사랑을 만나게 될 거라 믿으면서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랄게요.